자, 삼 번에 부가가치세 신고와 관련하여 다음에 물음에 답하시오라고 해서 이제 십 점이 되어 있고요. 일 번이 사 점이고 이 번이 육 점이네요. 자, 일 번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자료를 보고 이 기 확정신고 기간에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중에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내역 탭과 공통매입세액 정상 내역 탭을 작성해라 이렇게 돼 있어요. 불러온 자료는 무시하고 직접 입력하라 이렇게 돼 있어요. 어, 지금 보니까 어, 칠월에서 십이월, 어, 육, 이 기죠. 육 개월 동안에 과세와 면세 사업에 이제 매출 공급가액이 나와 있고요. 또 매입 자료가 나와 있어요. 과세 사업과 관련해서 지금 공급받은 금액이 어, 지금 이억 사천오백, 그리고 이제 열여덟 매의 생계앗을 받았고요. 면세 사업과 관련해서는 지금 구천인데 총 열두 매를 생계앗을 받았는데, 여러분 면세 사업과 관련된 거는 매입세 공제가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이 구천에 구백십이 매는 다 불공으로 처리가 돼야 돼요. 그러면 이거는 우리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여기 지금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내역 탭에 어, 요 구천에 구백십이 매는 다 불공으로 다 반영이 돼야 되는 거예요. 이해돼요, 여러분? 자, 그 다음에 매입한 것 중에 어, 공통매입세액이 삼백팔십이 있대요. 그렇죠? 그럼 이 공통매입세액이 삼백팔십인데, 자, 이거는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이거는 우리가 이제 확정신고를 한다 그러면, 확정신고를 한다 그러면 예정 때 했던 거를 포함해서, 예정 때 했던 거를 포함해서, 어, 어, 칠, 팔, 구월 달에 지금 삼백팔십이 있으니까, 이게 지금 칠, 팔, 구월 달에 대한 공통 매입에 대한 불공제 세액이 오십만 원이 여기 지금 있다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거는 우리가 반영을 할 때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여러분? 자, 여기 보면 지금, 어, 전체 매출액이 오억이니까 오억 중에 면세사업과 관련된 게 일억 오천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여기 보면 지금 삼백팔십 중에 지금 여기 오억 중에, 그렇죠? 일억 오천만 원만큼이 면세와 관련된 거니까 이건 불공제란 말이에요. 그럼 얼마예요, 여러분? 삼백팔십에 요 금액 계산해 보시면 얼마 나오죠? 자, 백십사만 원이 나오는데 이 중에 오십만 원은 이미 불공제가 됐으니까 오십만 원은 이제 빼고 나머지는 이제 불공제가 되는 거니까요. 그럼 나머지가 얼마겠어요? 나머지는 여기서 오십만 원 빼게 되면 육십사만 원이 이제 추가로 불공제가 되는 거예요. 자, 이거를 이제 우리가 프로그램에다가 입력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백만 원은 전액 다 불공제가 되는 거고요.
그렇죠? 그리고 어, 육십사만 원은 추가로 이제 더 우리가 불공제를 받게 되는 거죠. 공통매입세액 중에. 어, 자, 그럼 요걸 이제 입력을 한다 그러면, 자, 프로그램에서 이 부가가치 메뉴에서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명세서를 들어가시고요. 자, 지금 기간은 어, 칠, 팔, 구월 달이 아니라 십, 십일, 십이월 달 거 하는 거니까 시월에서 십이월로 이렇게 들어가 주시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 첫 번째 탭은 이제 매입의 불공으로 입력한 사항이 불러오는 거니까 면세와 관련된 게 우리가 아까 열두 매가 있었고요. 구천만 원에 구백만 원이었잖아요. 그렇죠? 어, 지금 여기 보면, 어, 구천에 구백, 열두 매에 대해서는 이건 면세와 관련된 거니까 전액 다 불공제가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여러분? 이 면세와 관련된 건 전액 다 불공제고, 과세와 면세에 같이 사용하는 공통매입세액에 대해서는 어, 육 개월 동안의 요 공통매입세액이 삼백팔십인데 이 중에 요 오억분의 일억 오천, 요 오억분의 일억 오천에 해당하는 게, 어, 얼마예요, 여러분? 요 하면 요 계산해 보면 요게 삼백팔십에서, 어, 오억으로 나눠버리면 백십사만 원이 나오니까 그 백십사만 원 중에 요 오십만 원은 이미 불공제가 된 거니까 그거 빼고 나머지 육십사만 원을 추가로 이제 불공제를 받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여러분? 그럼 이 공통매입세액에 대해서는 우리가 요 예정신고 때는 안분계산 내역 탭에서 하지만 확정신고 때는 정산 탭에서 하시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공급가액 기준으로 해서 전표 불러오겠습니까? 아니요. 해서 직접 입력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육 개월 동안의 공통매입세액이 아까 얼마였어요, 여러분 자료에? 육 개월 동안의 공통매입세액이 삼백팔십이었나요? 자, 삼백팔십만 원 입력해 주시고요. 육 개월 동안의 총 공급가액이 오억이었고요. <clears throat> 오억, 오억이었고, 그 다음에 육 개월 동안의 면세 공급가액이 아까 일억 오천이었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렇게 하게 되면 요 육 개월 동안의 공통매입세액 삼백팔십 중에, 어, 백십사만 원이 면세와 관련된 금액인데 이 백십사만 원 중에 이미 불공제된 게 얼마라고 나와 있어요? 이미 불공제된 게 오십만 원이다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이미 이, 이기 예정신고 칠, 팔, 구월 달에 이 금액 중에 이미 불공제된 게 오십만 원을 불공제 당했으니까 그걸 뺀 나머지 육십사만 원만 우리가 십, 십일, 십이월 달에 면세사업과 관련된 불공제 매입세액으로 보면 되는 거예요. 이해돼요, 여러분? 무슨 말인지? 자, 이렇게 해서 입력해 주시고 저장 눌러주시면 되는 문제였어요.
자, 그래서 요 내용을 특히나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이 많이 어려워하는데, 여러분 기출문제 풀이를 여러분 이해하려면 본문 이 기본 강의가 어느 정도, 어, 정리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저는 이제 기본 강의를 어느 정도 공부했다고 전제하고 이제 문제풀이를 푸는 겁니다, 여러분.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이해를 해주고, 자, 이 번입니다. 다음 자료를 이용하여 이천이십사 년 일 기 확정신고 기간에, 일 기 확정이면 사, 오월, 사, 오월 달이죠. 부가가치세 신고서를 작성하시오. 이렇게 돼 있어요. 과세표준 명세 작성을 생략한다. 이제 위에서부터 하나씩 입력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요거 저장해서 나가고, 자, 일 기 확정신고니까 부가세 신고서로 들어가 주시고요. 자, 교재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자, 우리 교재는 페이지 오백칠십팔 쪽에 있습니다. 자, 오백칠십팔 쪽 보면서 해볼게요, 여러분. 일 기 확정이니까 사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 들어가 주시고, 자, 매출의 첫 번째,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매출 공급가액이 오억이 있대요. 그러면 그거는 여기 세금계산서 매출에 들어가는 거 맞죠? 그 다음에 지연 발급한 전자세금계산서 매출 공급가액 백만 원이 있다. 이건 이제 마지막에 가산세를 우리가 입력을 하면 되는 거니까 그럼 마지막에 이제 가산세 체크하고요. 그 다음에 이 번에 신용카드 매출 발급 매출이 공급 대가가 육천육백이 있대요. 신용카드가. 그럼 이 신용카드 쪽에다가 입력을 하면 되는 거죠. 그죠? 육천에 육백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다만 이제 그 밑에 요 육천육백인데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매출 공급가액 천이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어, 그러면 여러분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매출은 우리가 세금계산서 매출로 하는 거니까 여기 카드에 들어가면 안 되니까 여기는 얼마만 들어가야 돼요? 그렇죠. 오천만 원만 들어가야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해외직 수출한 게 삼천만 원이 있대요. 요거는 매출에 수출로 입력하는 거니까 영세의 기타로 들어가는 거 맞죠? 그죠? 그래서 영세의 기타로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자, 영세의 기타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자, 영세의 기타는 여기 육 번이죠? 육 번에다가 여러분 금액이 얼마예요? 자, 육 번에 삼천만 원 직수출한 거 넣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밑에 매입 자료입니다. 자, 전자세금계산서 수취한 매입이 삼억 이천이 있대요. 그런데 어, 거기 보니까 일반 매입이라고 돼 있고, 그럼 요거는 이제 매입에, 일반 매입에 들어가면 되는 거죠. 삼억 이천 입력해 주시고요. 삼천이백 입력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여러분? 신용카드 매입 공급대가 천이백십만 원이 있대요. 에어컨 구입한 게 삼백삼십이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신용카드는 그 밖에 공제 매입세액이니까 우측에 오른쪽에 밑에 여기 신용카드 쪽에 넣는 건데, 비품 구입한 거는 에어컨 구입한 건 비품이니까 고정자산에다가 넣어주시면 되겠죠. 삼백에 그렇죠. 삼십을 넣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삼백에 삼십이죠. 자, 삼백에 삼십 넣어주시고, 자, 그 다음에 또 여러분, 어, 그러면, 어, 천이백십만 원 중에, 천이백십만 원 중에 삼백삼십만 원은 지금 고정에 들어갔으니까 나머지 팔백팔십이잖아요. 그럼 팔백만 원과 팔십만 원은 이제 일반 매입에 들어가 주시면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여러분? 일기 예정 신고 시 누락된 세금계산서 일반, 일반 매입 공급가액 천만 원짜리가 있대요. 자, 이거는 일기 예정 매입에 대한 누락이니까 여기 매입세액 쪽에 예정신고 누락, 요쪽에 세금계산서 매입에 두면 되겠네요. 그렇죠? 요 금액이 천만 원에 백만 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천만 원에 백만 원 이렇게 입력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그 밑에 거 비고란에 보니까 지난해 십일월에 발생한 매출채권 오백오십 부가세 포함에 대해서 거래처가 파산이 나서 대손이 확정됐대요. 그러면 이거는 파산에 의한 거니까 대손세액 공제가 가능하잖아요. 그죠? 그러면 요 오십만 원만큼은 여기 대손세액 가감에 오십만, 오백오십 중에 오십만 원이죠. 부가가치세는 이렇게 대손세액 공제 받으면 되는 거고, 지금 예정신고 미환급세액 삼백이 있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럼 요거는 예정신고 미환급세액 이십일 번 난에다가 삼백 입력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홈택스에 전자신고를 직접 했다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거는 여러분 우측에 전자신고세액 공제에 만 원 입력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이제 가산세를 여러분들이 입력해 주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우리가 입력해야 될 거는 여기 보니까 여러분 지금 지연 발급한 전자세금계산서 백만 원이 있잖아요. 그죠? 그럼 이거는 지연 발급 가산세가 부과되는 거니까 이때는 여기 가산세를 클릭해서 이 지연 발급 칸에다가 그 백만 원을 입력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죠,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해답에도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 이렇게 해서 한번 다시 혼자서 이렇게 연습을 꼭 해봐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저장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저장해서 문제를 완료해, 푸는 걸 완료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문제로 가볼게요. 자, 이렇게 이제 부가가치세가 끝나고 나면 결산과 관련된 문제가 나오죠. 그죠? 자, 우리 결산 다섯 문제가 나오는데, 어, 먼저 결산 사항 중에 우리가 자동으로 되는 게 있고 수동으로 할 수 있는 게 있잖아요. 그럼 자동으로 되는 거는 우리 기말감가, 대손퇴직 법인세 이렇게 암기하기로 했었죠. 그러면 지금 여기 보면은 일 번은 장기차입금에 대한 거니까 이건 수동으로 해야 되는 거고요. 그쵸? 수동으로 분기해 줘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번은 임차료에 대해서 지금 하는 거니까, 그쵸? 이것도 수동으로 이제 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사 번도 보니까 미지급 비용이니까 이것도 수동으로 입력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자, 사 번은 감가상각하는 거니까 이건 자동으로 입력이 가능해요. 그리고, 어, 기말재고 입력하는 거니까 이것도 자동으로 입력이 가능하죠. 그렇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어, 해야 될 거는 기말, 감가, 대손, 퇴직, 법인세는 자동인데, 어, 나머지는 수동으로 입력이 가능하니까 수동으로 분기해야 될 것부터 먼저 하고, 그리고 이제 결산자료 입력 가서 요 감가상각하고 기말재고 재산을 확인해, 입력, 확인해서 입력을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자, 일반전표 입력으로 가서, 자, 일반전표 입력 들어가 볼게요. 어디 있습니까? 자, 일반전표 입력 들어가서 십이월 삼십일일자로 가서 입력을 해주시면 되는 거죠. 자, 여기 보니까 전기에 은행, 은행으로부터 차입한 장기 차입금 이천만 원의 만기일은 내년도 사월이래요. 그럼 얘는 더 이상 장기 차입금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이럴 때 분기해주는 계정과목 혹시 기억나세요? 그렇죠. 유동성 장기부채로 대체해줘야 돼요. 그래서 대변에 장기차입금 없애주시고요. 장기차입금 없애주시고요. 그렇죠? 자, 장기차입금 없애주시고, 자, 여기 거래처 코드는, 어, 은행은행이다 이렇게 돼 있으니까 거래처 코드 걸어주시면 됩니다. 자, 은행은행 거 얼마 없어지면 돼요? 이천만 원 이렇게 해서 정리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차변에는 뭐라고 하시면 돼요? 그렇죠. 이, 이럴 때 하는 게 바로, 어, 이게 대, 이게 차변에 장기차입금 대변했던 거 차변으로 없애주시고, 대변에 그렇죠. 유동성 장기부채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는 거죠. 자, 요건 거래처 코드가 은행은행으로 그대로 넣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문제 한번 볼까요? 자, 요 위에 글자 보이시죠? 요거 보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시월 일일 날 팝업 스토어 매장의 임차료 일 년분 금액 삼백만 원을 모두 지불하고 임차료로 기록을 했대요. 근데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삼백만 원인데 지금 기간이 시월 일일이면 십, 십이, 십이월 달만 올해 거고 올해 임차료고 나머지 구 개월은 내년도 거잖아요. 그러면 십이분의 구 이렇게 해보면 이백이십오만 원은 올해 임차료예요? 내년도 임차료예요? 내년도 임차료인데 올해 다 임차료로 기록해 놨으니까 결산할 때 대변에 임차료를 줄여줘야죠. 그죠? 이해되시죠, 여러분? 자, 임차료를 줄여주시고요. 자, 임차료 얼마 줄이시면 될까요, 그러면? 자, 이거는 뭐 제조와 관련된 건 아니니까 판매비와 관리비로 해서, 자, 판매비와 관리비로 해서 얼마? 이백이십오만 원 이렇게 지어주시, 어, 줄여주시고요. 자, 우리 요거는 뭐겠어요? 그렇죠. 이건 내년도 비용, 선급 비용으로 대체가 돼야 돼요. 이해되시죠, 여러분? 이렇게 해서 선급 비용으로 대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차변의 선급 비용 이백이십오만 원, 대변의 판매비와 관리비에 해당하는 임차료 이백이십오만 원 이렇게 수정분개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것도 한번 볼게요. 그 다음에 또 뭐라고 돼 있나요? 아래 차입금과 관련해서, 여기 아래 차입금과 관련해서 결산까지 발생한 차입금 이자 비용에 대해서 미지급 비용을 인식하는 회계 처리를 해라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지금 보니까 차입금이 지금 삼억이에요. 그러면 계산기 바로 누르면서 하셔야 됩니다. 삼억인데 연 이자율이 육 점 팔 퍼센트예요. 그렇죠? 그러면, 어, 이천사십만 원이 나오는데, 그런데 지금 이십사 년도 오월 일일부터 지금 내년도 사월 말일까지예요. 그런데 지금 우리는 십이월 삼십일일 하고 있으니까, 어, 이천이십사 년도 오월 일일부터 올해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면 몇 개월이 경과가 된 거예요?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이, 십이. 팔 개월이 경과된 거 맞죠? 그죠? 그러면 이천사십만 원 일 년치 이자 비용 중에 팔 개월치는 올해의 비용으로 처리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십이분의 팔 이렇게 하는 거니까 계산기로 십이분의 팔 해보세요, 여러분. 그럼 어떻게 돼요? 자, 하게 되면 백, 천삼백육십만 원은 이제 올해 발생된 팔 개월치 이자 비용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럼 그것만큼 차변에 이자 비용으로 인식해 주고요. 이자 비용으로 인식해 주고, 자, 차변에 이자 비용 그 금액이 얼마였어요? 천삼백육십이었죠. 자, 이렇게 회계 처리해 주시고, 자, 대변에는 그렇죠. 이건 미지급 비용 잡는 거죠. 대변에 미지급 비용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고, 자, 미지급 비용 이렇게 이해하시겠죠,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수동으로 해야 될 분개들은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자, 여기 중동은행 있네요. 그럼 중동은행이 있으면 요 코드도 넣어주세요, 여러분. 이렇게. 어, 해답에는 이게 아마 코드가 표시가 안 돼 있을 텐데, 어, 이것도 하나의 부채니까 이렇게 코드를 넣어주시는 게 원칙은 맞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그렇죠? 예. 자, 그럼 이제 감가상각비가 나와 있어요. 건물, 기계, 영업권. 그렇죠? 자, 이거랑 기말재고가 나와 있는데, 기말원재료, 기말제공품, 기말제품 이거 입력하면 되는데, 어, 위 일에 포함되지 않은 자료가 있어요. 자, 도착지 인도 조건으로 매입해서 운송 중인 미차 원재료가 있다.
도착지 인도 조건이면은 도착해야 내 건데 아직 운송 중에 있는 거니까 이건 내게 되면 안 되는 거잖아요, 여러분. 그쵸? 근데 이거는 포함되지 않았으니까 포함하면 안 되는 거죠, 이거는. 수탁자에게 인도한 위탁 제품 천사백만 원 중에 수탁자가 판매 완료한 게 구백만 원인 것으로 확인이 됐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어, 구백만 원이면은 오백만 원은 지금 포함이 안 돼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요 제품이니까 요 제품 쪽에다가 오백만 원을 더해서 우리가 입력을 해야 되는 거죠. 이해돼요, 여러분 혹시? 예, 이렇게 해서 그러면 언, 저 기말 제품은 얼마를 입력해 주셔야 돼요? 기말 제품은 어, 이천백삼십만 원을 입력해 주셔야 되는 거죠? 그렇죠? 자, 요게 지금 화면이 좀 이상하게 돼가지고 제가 다시 열었는데요. 그래서 지금 기말 제품, 어, 기말 제품 여기 보시면은요. 지금 요 천육백삼십인데 이 중에 어, 지금 오백만 원은 지금 수탁, 수탁자가 갖고 있는 거니까 오백만 원을 여기다 포함해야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여러분? 자, 오백만 원 여기다 포함해서 입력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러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천백삼십만 원을 입력해주면 되는 거죠. 나머지는 그대로 입력을 해주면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이 자료를 그대로 입력을 해주면 돼요. 자, 어디로 들어가면 돼요? 자, 이렇게 입력한 거 이제 닫고, 자, 그 다음에 요것도 잘 저장해서 닫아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이제 요것도 이제 닫고 어디로 들어가시면 돼요? 결산자료 입력으로 가서, 자, 일월부터 십이월로 들어가 주신 다음에, 자, 우리 감가상각하는 거 한번 볼게요. 자, 감가상각 어떻게 하면 돼요, 여러분? 자, 지금 문제에서 나와 있는 게, 자, 문제를 확인해 보면, 자, 지금 건물에 대한 게 이천만 원이라고 나와 있어요. 책 보시면 우리 교재 오백칠십육 쪽입니다. 그러면은 이거는 판매비와 관리비니까 판매비와 관리비 쪽에 건물 쪽에 들어가면 되는 거죠. 이쪽에 얼마 들어가시면 돼요, 여러분? 이천만 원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여러분 뭐 있어요? 기기장치 제조 사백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요 위쪽에, 그쵸? 위쪽에 경비 쪽에 감가상각비 쪽에 기기장치에 사백만 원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이해하시겠죠? 자, 그 다음에 또 영업권 판매관리 쪽에 오, 어, 삼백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면 요 밑에 판매비와 관리비 쪽에 무형재산 상각비 쪽에 영업권이 있어요. 그럼 여기 삼백이라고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해되시죠? 자, 그리고 자, 그리고 우리 기말재고자산 입력하는 거 어떻게 하면 돼요? 맨 위로 올려서 기말원재료가 지금 책 보고 보면 사백칠십이라고 나와 있어요. 사백칠십만 원 이렇게 기말원재료에다 넣어주시고요. 기말재공품이 팔십이라고 나와 있거든요. 그럼 좀 밑으로 내려서 여기 기말재공품에다가 팔십만 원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이해되죠? 자, 그 다음에 기말 제품이 천육백삼십이라고 나와 있지만, 그쵸? 나와 있지만 지금 오백만 원만큼은 수탁자가 갖고 있는 거잖아요. 천사백 중에 구백을 팔았다고 했으니까 오백은 지금 안 팔린 거니까 오백만 원을 더하면 이천백삼십만 원이 기말 제품이 남은 거예요. 그리고 기말 제품 재고액에다가 아까 얼마라고요? 이천백삼십만 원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여러분? 이렇게 해서 입력하고, 그리고 더 입력할 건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사백칠십, 팔십, 이천백삼십만 원 이렇게 입력하시고 나서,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뭘 눌러주셔야 돼요? 그렇죠. 전표 추가를 눌러야지만 분개가 생성이 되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죠, 여러분? 자, 이렇게 하면 이제 결산자료 입력이 끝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지금 부가가치세 신고와 관련된 거, 결산과 관련된 것까지 봤어요. 그럼 다음 강에서 나머지 내용들 정리할게요.